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잠언 육 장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개미가 등장을 해요. 개미, 성실한 일꾼 개미. 아마도 이솝 우화도 여기서 힌트를 얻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육 절 말씀 볼까요? 육 절, 육 절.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지혜를 얻으라. 하나님께서 개미에게 가서 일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개미는 하나님 지으신 피조물이죠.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개미의 성향을 잘 아십니다. 자, 칠 절 볼게요. 칠 절 시작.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다라는 것은 누군가 개미들을 돌보거나 일시키거나 힘들게 하는 지휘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개미들은 성실하잖아요. 각자의 일들을 열심히 하잖아요. 그런데 스스로 책임감을 가지고 한다는 거예요. 자발적으로 한다라는 거예요. 백과사전을 좀 찾아보니까 개미의 종류가 있어요. 오 년에서 십 년을 사는 여왕개미가 있어요. 오래 살죠. 육 개월을 사는 숫개미, 일 년 정도 사는 일개미, 병정개미 이렇다고 합니다. 신기한 것은 누가 가르쳐주지도 않는데 그 일을 알아서 한다라는 거예요. 자녀들에게 공부해라, 교회 가라 이런 소리 안 해도 우리 자녀들이 알아서 공부하고 알아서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laughs> 정말 정말 복받은 가정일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과 동물의 차이가 있어요. 사람과 곤충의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걸 주셨어요. 자유의지라는 것을 주셔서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게 하신 거죠. 사람을 로봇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스스로 할 수 있게끔 만드시고 스스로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 스스로 알아서 해봐 라고 하신 거죠. 그러니 그 엄청난 하나님의 선물에는요, 심지어 하나님을 거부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해도 싫어요, 저 바빠요, 관심 없어요 라고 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카톨릭 포함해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 그리스도인이니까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본인이 스스로 거부하든지 몰라서 거부하든지 주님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것도 자유의지예요. 나중에 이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겠죠. 자발적으로 열심히 일하는 개미의 목적이 있습니다. 팔 절 볼까요? 팔 절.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여름 때, 여름 동안에 예비합니다. 준비합니다. 그리고 추수 때, 추수 때까지 양식을 잘 모으는 거죠. 이제 겨울을 준비하는 거예요. 개미가 해야 할 일들 스스로 알아서 준비하고 어려울 때 곡식 창고에 이제 잘 준비하는 거죠. 추운 겨울을 준비하는 것, 이것은 성실한 거죠. 가족을 위해서 아빠가, 옛날에는 아빠 혼자 거의 일했지만 요즘 엄마도 일해요. 이제 가정을 위해서 아빠, 엄마 열심히 일합니다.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서, 교육비를 위해서, 또 자녀들 출가시킬 준비를 하는 거죠. 준비를 하는 것은 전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성실하게 미래를 준비해 갈 수 있다라면, 그리고 건강하게 준비해 갈 수 있다라면 자신의 미래를 더 아름답게 꿈을 꾸면서 만들어 갈 수 있는 그 준비를 하는 것, 쉽지는 않지만 미래를 향한 꿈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지요. 왜냐하면 준비한다라는 것은 매일매일 성실하게 일도 하고 또 좋은 관계도 맺고 지식도 쌓아가고 해야 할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또한 믿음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말씀도 묵상하고 기도도 하고 예배에 성실하게 나오고 또 할 수만 있다면 교회에서 봉사하는 일들을 하는 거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준비. 바라기는 우리의 자녀들이 또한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쓰시기에 아름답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실하게 준비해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다윗을 생각해 보면요, 다윗이 용기가 있었잖아요. 양을 칠 때 곰이 나타나고 심지어 사자가 나타나도 싸웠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준비시키는 거예요. 성실하게 양을 돌보고, 아버지의 양을 에휴 아버지 양인데 뭐 대충 해도 돼, 그래서 양을 쫄쫄 굶기거나, 늑대가 나타나도 야 배고프면 하나 집어먹어가 이러지 않고 성실하게 그 양을 지킨 거예요. 그랬더니 그의 마음속에 영혼에 대한 소중함도 알고 하나님의 소중함도 알고, 그래서 마지막 순간에 골리앗과 싸울 수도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백성들을 다스릴 수 있는, 잘 돌볼 수 있는 왕의 역할도 감당하는 거죠. 그것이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준비해 나아갔던 결과이지요. 물론 모든 것을 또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고요. 이것이 함께 가는 거예요. 내가 준비하는 것과 하나님의 준비하심이 합쳐져서 우리와 우리 자녀손들을 그렇게 멋지게 사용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게으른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도 열심히 일하고 나면 좀 쉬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나쁜 것은 아니지만 계속 쉬고 싶어요. 그러면 문제가 되죠. 자, 구 절에서 십 절. 구 절입니다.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게으른 자여, 좀 더 자고 좀 더 졸고 좀 더 빈둥거리고 그렇게 하루하루 준비하지 않는다면 않는다면 가난이 강도같이 들이치게 되고 삶이 곤고해지게 된다라는 거죠. 요즘 청년들이 취업이 참 어렵습니다. 어렵다 보니까 아이, 나 취업 안 할래요. 그냥 하루하루 살래요. 엄마 아빠가 먹여주고 입혀주세요 하는 청년들도 늘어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청년들만을 또 정죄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취업이 어려우니까. 취업이 물론 아주 어렵지는 또 않아요. 그런데 이 시대가 다 우리의 눈높이를 높여놨어요. 대기업들, 좋은 복지, 좋은 월급, 그거 대비 중소기업은 여러 가지로 또 약해요. 그러니 청년들이 당연히 대기업 가고 싶겠죠. 그러니 대기업을 준비하다 보니 또 취업이 한 해 뒤에 늦어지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렇다고 청년들에게 아무데나 가라 라고 할 수 없잖아요. 내 아들, 딸에게 아무데나 취업해라 그럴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참 이것이 딜레마입니다. 어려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연약해 보이는 직장에 들어가는 우리 자녀손들이 그 직장을 복되게 하고 없어서는 안 된 소중한 사람이 되어 이 시대에 하나님이 쓰시는 우리와 우리 자녀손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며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어서 말씀하세요. 자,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봅니다. 이십 절. 내 아들아, 네 아비의 명령을 지키며 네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고 그것을 항상 네 마음에 새기며 네 목에 매라. 아비의 명령, 어미의 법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머니 아버지가 늘 가르쳐야 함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법을 어머니 아버지를 통해서 자녀들에게 가르쳐 질 때 자녀들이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목에 매라 라고 말씀합니다. 마음에 새겨라. 목에 매어서 금목걸이 늘 들고 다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들고 다녀라 라는 거죠. 왜 그럴까요? 자, 이십삼 절, 이십삼 절 봅니다. 같이 볼게요. 시작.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훈계는 등불이고 빛이 되고 생명의 길이 된다라는 거죠. 생명의 길, 즉 살리는 길이라는 겁니다. 생명의 길, 우리를 살리는 길은요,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어요. 물론 우리가 밥을 먹어야 살죠. 그 육의 양식이고 잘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생명의 시작과 끝과 계속된 과정은 밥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야 하는데 사단이 이것을 자꾸 가로채가요. 마음에 새겨질 만하면 가로채가고 가로채가고 또 가로채가서 훼방하는 거죠. 이십사 절 봅니다. 이십사 절. 이것이 너를 지켜 너를 지켜. 이것이 말씀이죠. 말씀이 우리를 지키는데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라. 네 마음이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홀리지 말라. 악한 여인, 사단을 의미합니다. 이방 여인, 여자라고 무조건 막 정죄하시면 안 되고 이것은 사단의 유혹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단의 유혹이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가게 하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사는 것이 고리타분해 보이고 세상의 유혹, 화려하고 아름답고 휘황찬란하고 쉽게 돈을 버는 거기에 매혹이 되어서 미혹되어서 자신의 젊음의 때를 놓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유혹의 목적이 있어요. 이십육 절 봅니다. 이십육 절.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사단의 유혹에 의해서 쾌락에 빠지고 자신의 삶을 허비하고 나면 남는 게 뭐라고요? 떡 한 조각만, 떡 한 조각. 남는 게 없게 된다라는 거죠. 준비된 것이 하나도 없게 되고 헛된 것만 남게 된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결국에는 그 음란한 여인은, 사단은 귀한 생명, 우리의 생명, 너무나도 귀한 우리의 생명, 우리의 영혼을 사냥해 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정말 많은 유혹이 있어요. 많은 유혹이 있어요. 옛날에는 술과 담배의 유혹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막 어떻게 해서든 대한민국 성도들을 술, 담배로부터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일급 발암물질입니다. <laughs> 건강을 위해서 하지 마세요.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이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이걸 떠나서 여러분들의 건강, 우리의 건강, 물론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은 한 분도 없겠지만 술, 담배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들을 유혹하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어요. 너무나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인터넷, 스마트폰, 각종 물질적인 유혹들, 각종 쾌락적인 유혹들, 이제 마약. 우리나라가 마약 청정국이 아니에요. 옛날에는 청정국이었는데 여기에 다 노출되어 있어요. 많이 노출되어 있어요. 걱정입니다. 걱정이에요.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여인과 간음하는 자는 무지한 자라. 이것을 행하는 자는 자기 영혼을 망하게 하며 상함과 능욕을 받고 부끄러움을 씻을 수 없게 되나니. 그렇습니다. 이러한 유혹으로 인해서 우리를, 우리 자녀들을 유혹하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망가지는 거예요. 영혼. 이게 제일 심각한 문제입니다. 사단의 유혹, 각종 쾌락, 각종 음란한 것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영혼이 망가져요. 영혼이. 술, 담배, 처음에는 몸을 망가뜨리지만 그것이 나중에는 점점 확장되면 영혼까지 망가뜨릴 수 있는 거죠. 쾌락, 마약, 여러 가지 중독, 그렇습니다. 심각한 거예요. 심각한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하면 뭐라고 그래요? 젊은 친구들은 꼰대라고 그래요. 그래서 듣기 싫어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심각한지요. 요즘 정말 보면 특히 음란과 관련해서는 너무나 이제 점점 우리의 문이, 마음의 문도 넓혀지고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자기들이 좋다는데 점점 이렇게 관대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관대해지면 어느 정도 선이 있어야지 그게 다 무너져 버리면요, 정말 앞으로 더 혼미한 세상이 올 것만 같습니다. 다윗 정말 좋은 왕이었고 열심히 열심히 살았지만 큰 죄, 죄를 하나 짓잖아요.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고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그리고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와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마저 죽게 되는 거죠. 여러분, 죄에 대해서 무서워하실 수 있어야 돼요. 죄가 얼마나 우리를 무너뜨릴 수 있는지 긴장하셔야 돼요. 이 세상이 죄로 인해서 얼마나 무너질 수 있는지를 긴장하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이 세상을 위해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유혹 가운데서 우리 가족이, 내가, 우리 배우자가, 우리 자녀손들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유혹을 이기고 담대하게 오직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목에 메고 가슴에 새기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말씀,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사단이 어떠한 것으로 우리를 유혹하든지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모든 유혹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시간을 헛되이 낭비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미래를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는 우리와 우리 자손들 되기를 같이 기도하고요. 이제 오는 주, 오는 금요일에 구역 연합 모임이 있습니다. 이 모임을 위해서, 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음 주에 부흥 어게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니어 스쿨, 주부학교, 조이엘 스쿨이 개강을 합니다. 참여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서 준비하며 어려움 당치 않도록 준비하는 손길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을 새기며 사는 우리의 자녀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와 우리 자녀손들을 공격합니다. 아버지여, 아름답게 포장을 해서 공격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능히 이겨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직 말씀으로 그 모든 유혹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실하게 우리의 삶을 준비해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 자손들과 우리들을 복되게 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이 시대에 쓰임받는 하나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쓰임받는 하나님 사람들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역 모임도 있습니다. 아버지 부흥어게인과 시니어스쿨 주부학교 조이엘이 개강합니다. 모든 모임마다 예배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준비하는 손길에 복을 주시고 우리 교회가 부흥되고 온 세대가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구역이 든든해지게 하시고 구역 리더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사는 복된 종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우리 자녀손들의 마음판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어떠한 사단의 유혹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능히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에 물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삶, 우리 자손들이 그 귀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쓰시기에 준비된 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이 시대를 복되게 하는 축복의 통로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구역연합 모임과 부흥어게인 시니어스쿨 주부학교 조이엘스쿨을 축복합니다. 준비되어지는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준비하고 헌신하는 손길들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 교회 어린이나 중장년이나 노년이나 온 세대가 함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약해진 구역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구역을 섬기는 리더들을 축복하셔서 우리 교회 모든 구역이 서로 연결되어 함께 성장하는 복된 믿음의 공동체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꽉 붙들어 주시고 그 마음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복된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